네, 도전 삼육의 정선방송 제십팔 회 준비 새로운 시작 스카우트 통합 캠프 오후 가정활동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네, 가정활동 오늘은 지금 전동 휠 지금 네, 우리 대원들의 가정활동 지금 전동 휠 지금 대장들이 직접 가정활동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천천히 더. 와. 와. 앞에 보고, 멀리 보고. 천천히 보지 말고 멀리 보라고. 야, 핸들 보지 말고 멀리 와. 핸들 보지 말고 이걸 그냥.
네, 스카우트 가정활동은 캠프에서 가장 중심이 되는 활동입니다. 어, 스카우트의 가정활동은 캠프에서 가장 중심되는 활동인데요. 오전, 오후, 저녁 활동이 진행됩니다. 지금 이 과정은 전동 휠 지금 하는 과정을 지금 연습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제 대장님들도 이런 과정활동을 운영하기 위해서는 직접 스터디를 하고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 본인들의 적성과 재능을 찾는 활동, 이것이 바로 스카우트의 과정활동의 가장 중심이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스카우트 캠프에서는 이런 과정활동들이 몇 개가 개설되느냐에 따라서 캠프의 규모를 결정짓습니다. 그래서 이 과정활동이 하늘과 땅, 바다 이렇게 과정들이 개설이 됩니다. 그래서 청소년들이 이런 캠프 활동을 통해서 다양한 과정활동을 경험하고 그 경험한 과정활동들을 통해서 본인의 적성과 재능을 조기에 발견할 수 있도록 하던 활동이 바로 우리 스카우트 과정활동인 것입니다. 그래서 스카우트의 과정활동은 어, 지금 대한민국의 우리 과정활동이 아, 백여 가지가 넘고 있는데 캠프에서 과연 몇 개 정도 과정활동이 만들어지느냐에 따라서 규모를 결정짓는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 대원들이 지금 전동 휠을 타보면서 본인은 여기에 얼마나 재능이 있는지를 판가름해 보는 거죠. 네, 이제 몇 번씩 타게 되면 이제 자신감을 갖게 되고, 어, 이 친구는 지금 잔뜩 긴장해서 지금 타고 있습니다. 대장님들이 직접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 친구는 아주 능숙하게 잘 탑니다. 다음 여기는 이제 보링 활동입니다. 다음 여기는 이제 보링 활동.
예, 지금 잘했어. 잘해. 하나, 둘, 셋.
<laughs>
예, 하나, 원준이 영우 영주. 원준이 영우 영주. 원준이 한 게임이 오래
예.
네, 우리 대원들이 지금 이제
네, 우리 대원들이 지금 현재
손을 똑바로 잡고 이 뒤 빼고 손 빼고 이 손 내리고 손을 똑바로 잡아.
진짜 볼링 치듯이
볼링 치듯이 해봐 한번. 다시 한번.
지후. 자, 지후 빨리 빨리 빨리. 지후. 머리 위로. 오른손.
하나, 둘, 셋. 그렇지. 멘탈을 왜 이러고 한 번 더. 그렇지. 자, 다음 아얀. 아얀이 화이팅! 아얀 화이팅! 아얀 화이팅! 자, 이제 각 방에서 마지막 주자 뽑아주세요. 마지막 주자. 마지막 주자 뽑아주세요. 에이스 한 명씩 뽑아주세요. 자, 마지막 이제 마지막 한 명씩. 여기 뭐야? 준호 할 거야? 저도요. 준호 할 거야? 원준이 할 거야? 예. 혜진이 할 거야? 괜찮아? 먼저 할게요. 알겠어. 자, 그러면 원준이부터.
네, 우리 대원들의 과정활동으로 볼링 그리고 지금 전동휠 어, 지금 활동 보고 있습니다. 우리 스카우트들의 과정활동은 지금 실내 과정활동, 그다음에 실외 과정활동 이렇게 네, 나눠져 있습니다. 지금 실내 과정활동은 어, 볼링 그리고 전동휠 이 두 가지가 오늘 우리 대원들의 실내 과정활동입니다. 이제 실외 과정활동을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스카우트의 과정활동은 캠프에서 가장 중요한 활동으로 어, 전개되고 있습니다. 과정활동은 우리 스카우트를 창제하신 피피경께서 말씀하시기를 청소년들에겐 다양한 경험을 통해서 조기에 어릴 때 본인의 적성과 재능을 찾아주는 활동을 어른들은 환경을 제공해 주어야 한다라는 이야기를 하신 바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스카우트의 캠프 활동은 단순하게 캠핑에서 먹고 자고 하는 활동이 아니라 먹고 자고 하는 활동은 자연 속에서 할 수 있도록 했고, 그리고 오전, 오후, 저녁으로 나누어서 이제 과정 활동을 하게 됩니다. 오늘 날씨가 폭염이기 때문에 지금 실내 활동이 진행되고 있고요. 어, 밖에는, 아, 밖에대로, 어, 활-, 활동할 수 있는 과정 활동들을 지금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과정 활동들이 바로 캠프의 규모를 이야기한다고 하죠. 아, 보통 캠퍼리, 잼버리 같은 경우에는 보통 사십 개에서 육십 개 정도 과정 활동들이 만들어져서 오박 육 일이면 오박 육 일 동안 약 열 개 내지 열두 개, 보통 이십 개 정도의 과정 활동들을, 어, 참여하게 됩니다. 그래서 과정 활동은 주로 청소년들이 좋아할 만한 활동들을, 아, 직접, 어, 환경을 설치해 놓고, 아, 직접 체험하게 함으로써 본인들이 어떤, 어, 과정활동에 흥미를 가지고 있고, 어, 본인의 재능이 어디에 있는지를 찾아보는 그런 활동들이 바로 되겠습니다. 어, 오늘 지금 우리 스카우트, 어, 두짱 캠프에서는 이 두짱은 직접 장애 우와 그리고, 어, 비장애 우가 함께 이 인 일 조가 돼서, 어, 일박 이일 동안, 이박 삼일 동안 생활하는 캠프를 두짱 캠프라고 합니다. 지금 두짱 캠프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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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뭐 마음에 안 드는 거 있었어? 왜, 왜, 왜?
뭐요?
여섯 개씩 나눠 갖기로 했으니까 이제 날 봐줘.
얘 다섯 개인데? 쌤 일곱 개예요. 일,
미안해.
일.
아니야, 아니야. 일단 지금 한 줄 세워놔. 한 줄 세워놔. 우리가 지금 도장을 찍기 위해서 테스트를 하는 거니까 여기 봐줘. 봐줘. 여기 이렇게 가지런하게 우리 이렇게 올려놓자.
자,
우리, 우리 대장님이 볼 수 있게 이렇게 가지런하게 올려놓자.
네, 이 과정활동,
그러면 이걸 어떻게 쌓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 여섯 개니까.
네? 아, 네.
현준이 같은 식으로요.
네, 맞아요.
현준이.
현준이 같은 식으로 어떻게?
맨 아래 세 개 두고, 중간에 두 개 두고, 맨 위에 한 개 두는 거.
시범 좀 보여줘. 근데 그 순서가 어떻게 됐으면 좋겠어?
네? 이렇게, 이렇게.
어떻게, 어떻게? 넌 그렇게 하고 싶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자기가 원하는 방식으로 해서 빠르게 하는 사람.
그치? 어, 근데 지금 다양한 예시를 들어보려고 하는 거야. 그래서 내릴 때도 이렇게 내리는 사람 있고, 아니면 한꺼번에 내려가지고 올리는 사람 있잖아.
네.
그러면 너는 어떻게 하고 싶어? 한꺼번에?
저도 한꺼번에요.
넌 어떻게 올리고 싶은데?
보통 세 개 두 개로 넣던데.
한꺼번에 올리고?
선생님, 선생님, 그러면 여기 세 개로 나눠서 이것들을 먼저 한 후에 그 다음에 여섯 개.
아. 응, 근데 우리는 성을 하나로 쌓을 거야. 그래야지 우리가 공간이 제일 이렇게 올라가거든. 그치, 맞지? 지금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우리는 여섯 개로 나눴어. 그래, 그래, 그래. 그러면 각자 지금 여섯 개씩 쌓을 수 있, 있는 것 같으니까, 할 수 있는 것 같으니까 합시다,
갑시다.
네, 지금 우리 스카우트 과정활동, 지금 야외활동 중에 하나, 지금 컵 쌓기가 되겠습니다.
한초라. 그치? 여섯 개를 성을 쌓을 거야. 그다음에 넉넉히를 해야지.
지금 음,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집중, 집중. 이제 시작할 거야.
끝.
하나씩.
그러면 또 다른 활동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 다른 쪽에는 어떤 과정활동이 또 준비가 되어 있는지, 여기는 이제 컵 쌓기가 되겠고요. 지금 컵 쌓기 과정 지금 봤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생활 매듭입니다.
아직 여기는 대원들이 오지 않았는데요. 여기는 이제 우리 스카우트 하면 매듭법, 스카우트 하면 매듭법, 매듭법 하면 스카우트. 저도 대원 생활 때 이 매듭법 때문에 <laughs> 밤잠을 안 자고 했던 기억들이 납니다. 지금 이제 매듭법들을 이제 잠시 후에 우리 대원들이 오면 이제 활동을 하게 되겠습니다. 어, 또 여기는 이제 매듭법 활동이고요. 다음은 이제, 어, 과정활동으로 종이공작이 있네요. 어, 종이공작. 네, 우리 종이공작 활동이, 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대원들이 종이공작을 열심히 만들고 있습니다.
뭐 머리 아프고 뭐 하면 비상약 있어?
네, 저 알아요. 진지한 모습입니다.
맑은 공기 마시면 괜찮지. 네? 맑은 공기 마시고 이 초록색 숲을 보면 네.
음, 지금 종이공작,
좋지.
음, 지금
나는 오늘 아침에 보니까 개운하더라고. 네. 공기가 좋아서.
저금통을 만들고 있는데요.
네, 저금통 만들고 있는.
음, 열심히 저금통을 만들고 있습니다.
아, 이게 저금통이에요? 음.
저금통인데 저기는 안전교육 자료로 심폐소생술에서부터 인라인 다양한 안전 관련해서 어, 있네요. 여기가 과정활동 종이공작 과정활동입니다. 다음은 또 어느 과정활동, 플라잉 디스크 과정활동이 또 있네요. 플라잉 디스크 아시죠? 네. 지금 이쪽은 이제 종이공작을 끝마치고 이제 다음 과정을 기다리는 이제 플라잉 과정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게 스카우트 대원들이 캠핑 가면 뭐하지라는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만 스카우트 활동들은 바로 이런 게 이제 스카우트 과정 활동입니다. 그래서 플라잉 디스크를 날리는 과정입니다. 이런 과정 활동을 통해서 본인의 신체 활동들을 이제 테스팅하는 거죠. 네. 저기에 이제 집어넣는 활동이 되겠습니다. 우리 김한수님 반갑습니다. 지금 여기는 우리 두창 캠프가 진행되고 있는 과정활동 현장을 지금 제가 한 바퀴 둘러보고 있습니다. 지금 과정활동이 지금 아까 두 군데 들렀고요. 그리고 여기는 네, 행, 행택이네요. 지금 여기는 네.
어서 오십시오.
여기는 이제 이렇게 대원들이 직접 만들어서 어, 가지게 되는 그런 활동입니다. 오늘 되게 이쁜 것들이네요. 네. 대원들이 여기 오면 어, 여기서 직접 찍어서, 네. 아직 대원들이 안 왔네요. <laughs> 네, 손님이 아직 <laughs> 없어서 <laughs> 쉬고 계십니다.
네, 손님이 없습니다.
<laughs> 네, <laughs> 글쎄요.
<clears throat> 손님 빨리 와야 되는데 손님이 안 옵니다.
네, 여기는 행택. 지금 이제 가정활동. 네. 아, 이제 잠시 올 것 같고요. 다음은 어, 가정활동을 다 한 바퀴씩 둘러보고 있습니다. 날씨가 워낙 더워서 여기는 이제 해먹. 이 해먹도 이제 자꾸 탑으로 타야 되는데요. 해먹을 잘 타느냐 못 타느냐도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해먹 이제 올라타는 방법도 직접 경험하는 어, 과정활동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해먹을 타는 과정활동. 요즘 해먹은 야외 나가면 전부 다 네. 한번 타는 거 시범 보여주실래요?
네. <laughs>
<laughs> 시범. <laughs> 네.
해먹을 탈 때는 양옆으로 쫙 펼쳐서
네. 네.
가운데 부분에 엉덩이를 대고 머리 쪽을 등을 먼저 대고 다리를 이렇게 얹으면 누울 수 있어요.
대고, 아,
내려올 때는 안전하게 다리부터 내려와요.
반대 방향으로 해서, 네.
네.
해먹이 왜 좋아요?
<laughs>
<laughs>
해먹이 야외에 나갔을 때 일단 침대 같은 걸 들고 다니기 힘든데 이렇게 그물 같은 걸로 간단하게 설치할 수 있어서 좋고, 또 나무에다가 설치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시원한 나무 그늘 밑에서 평화롭게 누워 있을 수 있어요.
그래도, 네. 그렇죠. 음. 그리고 특히나 이제 밖에서는 이제 땅바닥에서 있으면, 어, 아무래도 벌레나 해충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그런데 이제 해먹에 있게 되면 아무래도 안전하게, 네, 주무실 수 있어서.
네. 해충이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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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네, 해먹. 와, 이 해먹은 <laughs> 되지게 좋네요. <laughs> 여기는 <laughs> 네, 위에
안녕하세요. 여기 뭐 특별히 뭐, 뭐 있는 거 아니고 그냥 해먹, 해먹에 붙여서 그냥 둔 거 개인, 우리 박희문 교장 선생님 개인, 개인 소장품인데 상관없습니다.
<laughs> 그렇군요. <laughs> 네, 박혜원 교장선생님 특히나 아, 이제는 장비들이 워낙 좋아져가지고요.
네.
네, 이건 그냥 나무가 없이도 바로 그냥 해먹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아, 무게가 만만치 않겠어요.
여기 더운데 수고 많으십니다.
<laughs> 파이팅입니다.
모자, 모자 쓰셔야겠는데요.
<laughs> 예. 어, 이렇게 과정활동들이 이제 마련이 됩니다. 어, 지금 이렇게 야외에는 우리 스카우트 야영장에는 이렇게 질럼질럼 그 그늘막이 있어서 그늘막에서 이제 활동들을 하게 됩니다.
음, 저는 주로 이제 예전에 제가 가정활동을 맡는 게 개척장이라고 그래서 저는 주로 이제, 어, 세줄타기 또는 외줄타기 이런 것들을 이제 개척장이라고 그러거든요. 저는 이제 그런 개척장 또는 이제 망루 만들기 뭐 이런 것을 제가 좀 잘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대원 생활 때는 어, 주로 망루 만들기, 개척장 이런 것들을 어, 많이 했었죠. 음, 일단 가정활동. 그래서 네. 네. 자, 오전, 오후 가정활동은 이렇게 지금 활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계속 돌아가면서 대별로 각 과정을 다 돌게 됩니다. 자, 오전 방송은 여기까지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여기는 스카우트 중앙훈련원에서 지금 진행되고 있는 제십팔 회 스카우트 통합 캠프 오후 과정활동을 잠시 소개드렸습니다. 음, 이제 지금 이곳은 스카우트 통합 캠프는 오늘 지금 여긴 어, 상급 훈련 과정도 들어와 있고요. 우리 말고 어, 여러 곳에서 캠핑을 좀 하고 있습니다. 어, 이곳은 특히나 이제 우리 스카우트 대장들이 교육을 받는 그런 장소로 이곳이 스카우트 대장들의 교육 요람으로 네, 알려주고 있습니다. 저도 여기서 어, 기본 훈련, 그 다음에 상급 훈련까지 저도 여기서 교육을 받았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어, 이곳은 꽤 낯익은 곳입니다. 이곳에서 제가 상급 훈련까지 여기서 다 받았고요. 어, 우드 배지, 네, 코스로. 네, 보수나 대가도 없이 그저 봉사하는 그대, 함께 오솔길을 걷던 소년들은 그대에게 줄 것이 아무것도 없다. 그러나 누가 이 위대한 보수, 금을 캐는 것보다 더 값지다는, 값비싸다는 걸 아랴. 소년들의 구릿빛 얼굴을 보라. 거기에 그대에게 주어질 보수가 그려져 있다라고 네, 우리 대장들의 이야기, 네, 코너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저는 이제 방송을 여기까지 보내드리고요. 네, 저녁에 어, 이정대님, 남쪽 날씨가 장난이 아니네 그러셨습니다. 네, 오늘 어, 날씨가 폭염입니다. 우리 스카우트 어, 어, 중앙훈련원입니다. 이 계단에는 아마 우리 스카우트 대장들이라면 누구나 다 여기서 수료를 했거든요. 아, 수료식을 위한 사진을 여기서 다 어, 찍었던 기억이 납니다. 어, 그래서 특히나 우리 대장들은 아마도 스카우트 대장을 하는 순간은 전부 다 이곳에서 다 어, 사진을 찍었던 기억들을 다 가지고 있을 겁니다. 저도 여기서 사진을 찍었던 기억이 있는데 그 사진들이 하나도 없네요.
더우십니다.
네, 파이팅입니다. <laughs> 네, 방송을 마치겠습니다.